언제 어디서나 누구든 글을 쓰고 업로드하여 작가가 될 수 있는 세상. 휴대성과 편의성을 이유로 요즘은 노트북보다는 태블릿 피씨를 세컨 혹은 메인 피씨로 많이들 사용하죠. 휴대성과 편의성이 뛰어난 이 태블릿 피씨는 한 가지 치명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서 작업을 할 때 키보드 자판이 화면의 절반을 가려버린다는 점입니다. 원활한 문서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쓴 글을 내가 보면서 타이핑을 하는 게 아주 중요하죠. 그런 이유로 많은 분들이 휴대용 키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많은 키보드 제품들 속에서 고민하고 있는 여러분을 위한 시간입니다. 안드로이드, 윈도우는 물론이고 아이오에스, 아이패드오에스, 맥에서 가장 최고의 호환성을 보여주는 카넥스 블루투스 키보드 시리즈입니다. 넘버패드만 따로 구비해서 사용하는 경우는 어떨까요? 타이핑 작업 시 숫자 입력이 많지 않거나 개인의 취향의 차이로 tenkeyless 제품을 사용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ten키를 안 쓰는 거는 아니죠. 게다가 숫자 부분이 없는 tenkeyless 키보드는 약간의 불편한 점이 존재합니다. 방향키 근처에 다른 기능키들이 자리하고 있어서 잘못된 입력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번에 보여드릴 슬림 Numeric 키패드 스페이스 그레이는 이러한 문제점들을 모두 해소해 주었습니다. 슬림 Numeric 키패드는 풀 사이즈 키보드의 숫자 부분은 물론이고 방향키와 방향키 위에 있는 기능키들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방향키 사용에 대한 불편함과 기능키 배치들에 대한 적응이 어려웠던 분들을 위한 키패드죠. 일반적으로 맥이나 맥북에서 사용되는 키보드들은 tenkeyless 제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숫자의 입력과 방향키 조작에 대한 불편함이 있죠. 가장 단순한 해결 방법은 외장 넘버패드를 사용하는 겁니다. 거기다 휴대하기 좋다면 더욱 좋겠죠. 타사의 넘버패드는 더블 에이 사이즈 건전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부피가 큰 것에 비해 슬림 Numeric 키패드의 경우 내장 충전형 건전지를 사용했기 때문에 부피가 감소한 특징이 있습니다. 펜타그래프 스위치 사용으로 이름처럼 정말 슬림하기 때문에 휴대성 부분에서도 아주 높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죠. 아이패드, 맥북, 맥오에스에서 사용 시 가장 최적의 사용 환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카넥스 알루미늄 키보드와 마찬가지로 디자인이 매직 키보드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맥오에스 제품과의 어울림 그리고 일체감을 위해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을 사용했죠. 펜타그래프 스위치를 사용했기 때문에 소음은 적은 편입니다.
keystroke가 꽤 있는 편이기 때문에 구분감과 반발력이 있어서 굉장히 타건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tenkeyless에서 숫자 입력을 하는 것보다 확실히 오타에 대한 걱정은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기존 tenkeyless 키보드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넘버패드를 선택할 때 있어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드로이드, 맥오에스, 아이패드오에스, 아이오에스 등 운영체제를 가리지 않고 전세대, 전 기종에서 사용할 수 있는 카넥스 블루투스 키보드 삼 종을 살펴보았습니다. 사용하는 스마트 기기를 좀 더 스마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선택이 되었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음 제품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